치우천왕은 중국 고대 삼황오제 시기 전설적인 전쟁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로 뿔 달린 투구와 강력한 금속 무기로 무장한 모습이 묘사됩니다. 황제 헌원과의 대립은 고대 중국의 패권 다툼을 상징하며 치우천왕은 동이족의 수장으로 추앙받았습니다. 역사서 사기에는 그가 여덟 명의 형제와 함께 무력을 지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신화적 배경은 묘족의 기원 논란의 시작점이 됩니다. 기원전 이천육백 년경 주라산에서 벌어진 치우천왕과 황제 헌원의 전투는 고대 중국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치우는 금속 무기와 안개를 이용한 전술로 초반 우세를 보였으나 헌원의 천문 지식과 전차 부대에 패배합니다. 산해경은 이 패배로 치우의 부족이 동남아시아로 흩어졌다고 기록합니다. 최근 고고학 발굴에서는 산둥성에서 치우와 관련된 청동 유물이 발견되어 역사적 실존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패배 후 치우천왕의 후예들은 양쯔강 유역을 거쳐 운남 구이저우 고원대로 이동했습니다. 이천 년에 걸친 대이동 동안 그들은 독특한 산지 농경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묘족의 전통 의상에 등장하는 뿔 모티프와 은 장식은 치우천왕의 상징에서 유래했다는 학설이 있습니다. 중국 사서 후한서는 삼묘 집단이 치우의 후예라고 기술하며 이들이 기원전 삼 세기부터 현대 묘족의 직접적 조상으로 여겨집니다. 현대 묘족은 매년 치우제를 지내며 조상을 기립니다. 그들의 구전 서사시 과망에는 치우천왕의 업적이 오천 줄이 넘는 가사로 전해집니다. 이천십일 년 유네스코는 묘족의 은 세공 기술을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묘족 디엔에이 연구에서 북방 한족과는 구별되는 고유한 유전자 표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고대 동이족 계통일 가능성을 시사하며 치우천왕 후예설에 새로운 과학적 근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